저는 대전 사는 똘망이 아빠라고 하는데요. 우리 애기 태명이 똘망이였거든요. 그때부터 이제 와이프랑 같이 축구를 열심히 보러 다녀가지고 네, 그렇게 좀 예, 하고 있습니다.
축구종합센터에 사실 팬분들이 처음 온 거예요.
네, 네.
예. 소감이 어떠신가요?
어, 일단 이런 최신식 시설의 좋은 환경에서 선수들이 훈련받을 생각하니까 앞으로 대한민국 축구가 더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이런 오픈 트레이닝 처음인데 되게 시설이 잘 갖춰 있고 대한민국 축구를 위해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. 네, 이런 게 좀 느껴졌습니다. 어, 일단 뭔가 티비 속에 보던 선수들이 가까이 보니까 감회가 새롭고, 저는 솔직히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도 직관 갔다 왔거든요. 애기 없을 때 그때는. 근데 이제 또 이렇게 이십육 년 다가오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예, 좋습니다. 예.
또 오픈 트레이닝 이번
어, 이렇게 선수들과 이렇게 피부로 왔. 아빠, 아빠, 배. 아이고, 이게 파주보다 접근성이 좋으니까 지방 팬들을 위해서 좀 많은 다양한 행사.